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머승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쇼츠 보시다 보면 이런 문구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 오백십이 기가 실구매가 이십칠만 원. 와, 이거 보면 순간 솔깃하죠? 나도 바꿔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일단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이거 진짜 아니에요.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실구매가 이십만 원대의 진실, 그리고 요즘 휴대폰 판매점들이 어떤 식으로 제휴카드를 활용해서 소비자들을 속이고 있는지 아주 낱낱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이거 모르고 개통하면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손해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시작할게요. 일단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 오백십이 기가 모델의 출고가는 백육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런데 어떤 업체는 실구매가가 이십칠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라고 광고를 해요. 그럼 나머지 백삼십육만 육천육백오십 원은 어디서 빠지냐? 일단 혜택 항목을 한번 볼게요. 더블 스토리지 십사만 삼천 원, 공시지원금 십칠만 삼천육백오십 원, 사전예약 랜덤 쿠폰 이십만 원, 중고폰 반납 오십오만 원, 셀로 추가 보상 십삼만 원, 네이버 포인트 십이만 포인트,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오만 원. 표면적으로는 이 혜택 다 합치면은 백삼십육만 육천육백오십 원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제로 단말기 가격에서 빠지는 실질 할인은 공시지원금 십칠만 원 플러스 더블 스토리지 혜택 정도밖에 없습니다. 즉, 그 외 나머지 항목은 전부 다 조건부 혜택이에요. 중고폰 반납? 내 폰 상태 안 좋으면 그 금액 절대 안 나옵니다. 랜덤 쿠폰 이름부터가 랜덤이에요. 셀로 추가 보상도 업체에 따라 다 다르고 네이버 포인트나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는 그냥 별도 마케팅용이에요. 그냥 완전 고객 기망용 마케팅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실구매가 이십만 원이라고 해놓고 카드 할인까지 빠진 가격이라고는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정말로 나머지 금액은 어떻게 빠지는 걸까요? 그건 바로 제휴카드 결합 조건 때문인데요. 이게 진짜 함정이에요. 이런 판매점에서는 할부금이 이십만 원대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백삼십만 원 넘는 금액을 할부형 카드로 결제하게 만듭니다. 즉, 기기값 전체를 카드로 결제시키고 매달 카드 실적을 채워야만 할인해주는 구조죠. 이때 대부분 삼십육 개월 할부 조건을 부-, 붙입니다. 삼 년 동안 한 달도 빠짐없이 카드를 일정 금액 사용하셔야 되고요. 처음 이십사 개월까지는 이만 삼천 원씩 할인해준다 하지만 이십오 개월 차부터는 할인 금액이 줄거나 아예 영 원이 되는 카드도 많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내가 할인받는 줄 알았던 그 마지막 일 년 동안은 기기값 그대로 내고 있는 거예요. 최소 이십사만 원에서 많게는 삼십육만 원 이상 손해보는 겁니다. 그럼 그때 판매점에서 항의하면 전화 안 받죠. 연락 두절, 사업자 이름 바뀌고 대표 바뀌고 책임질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흔한 수법이 있어요. 카드 쓰실 거죠? 어차피 요즘 다 카드 쓰시니까 할인 받으세요. 이렇게 유도를 합니다. 문제는 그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할인 조건이 뭔지, 몇 개월 할부인지 이런 핵심 정보는 고객이 먼저 물어보기 전까지는 말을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려요. 제휴카드는 잘만 활용하면 좋은 혜택이 될 수 있지만 판매점에서 충분한 설명 없이 조건을 숨기고 판매를 한다면 그건 사기나 다름없는 행위예요. 제휴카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질문은 꼭 하세요. 카드 이름이 뭔가요? 월 실적 조건은 얼마죠? 할인은 몇 개월 동안 유지되나요? 기기값은 몇 개월 할부로 결제되나요? 할부 이자는 어떻게 되나요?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이 있나요? 이 여섯 가지만 확인해도 절대 피해보실 일은 없습니다. 제휴카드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기 때문에 현명한 소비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이런 혜택을 일부 대리점 및 판매점에서는 본인들이 제공하는 척 하면서 기기값에서 이 금액을 제외하게 되는 악질적인 판매 행태를 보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슬기로운 머승이는 이런 제휴카드 조건을 절대 안 겁니다. 부가서비스, 인터넷 결합, 카드 결합 없이 딱 요금제 육 개월만 유지 조건 하나로 투명하게 개통 도와드려요. 지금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상담번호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머승이 채널 보고 연락드렸어요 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기종이랑 통신사 기준으로 정확한 실구매가, 리베이트까지 싹 정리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는 전 고객에게 주머니 탈탈 털어서 정품 케이스, 강화 유리, 고속 충전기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최대 사십팔만 원까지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요즘 휴대폰 시장은 정보가 곧 돈이에요. 모르면 백만 원 손해보고 알면 영원에 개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달달한 냄새나는 꿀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머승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